안녕하세요, 유사과학입니다. 유사과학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기념으로 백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저렇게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말이기에 귀찮으시면 뒤로 가서 감사 인사를 들으시고 종료하십시오. 그럼 시작합니다. 백은 처음 아홉 소수의 합입니다. 소수는 약수가 일과 자기 자신밖에 안 나오는 수입니다. 예를 들어 칠의 약수는 일과 칠밖에 없기 때문에 소수입니다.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소수가 아닙니다. 이런 소수를 작은 수부터 아홉 개 나열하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이고 이걸 다 더하면 신기하게도 백이 나옵니다. 천네 숫자의 세제곱수의 합입니다. 일, 이, 삼, 사에 각각 세제곱을 하고 더하면 백이 나옵니다. 백분율에서 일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확률은 무조건 일어나는 확률로 정의되어 있고 그 수를 기준으로 확률에 대한 대략적인 가늠이 가능합니다. 물이 끓는 섭씨 온도입니다. 여러분, 신기하게도 물이 끓기 시작하는 온도가 백 도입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사람들이 숫자를 정해놨는데 자연의 원리 중 하나가 백으로 딱 떨어지는 겁니까? 예, 이건 순서가 다릅니다. 물이 끓는 온도를 백, 어는 온도를 영으로 정의하고 그걸 백 등분한 것을 섭씨 온도라고 하죠. 대부분의 시험은 백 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여러분, 토익 백 점 맞으세요? 래퍼 블랙넛은 백이라는 노래를 낸 바 있습니다. 가사에서 제외한 김창렬님을 빼고 딱 백 명을 언급합니다. 백 분은 한 시간 사십 분입니다. 저는 시간 단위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세상 모든 단위가 백을 기준으로 상위 단위로 넘어가는데 시간은 육십을 기준으로 상위 단위로 넘어갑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영상의 길이는 백 초입니다. 백 명이라는 사람이 제 채널을 다시 찾기 위해 구독해주신 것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재밌고 어이없는 헛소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